X의 범위가 마이너스 a 이상 a 이하인 2차 함수 fx가 이렇게 있고 이 2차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이 마이너스 13이라고 하네. 양수 a의 값을 구하라고. 일단 최대값, 최소값 관련된 문제니까 이 2차 함수 fx의 꼭지점을 먼저 구해봐야겠고, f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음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볼록하겠지. 그럼 꼭지점에서 최대값이겠네. 물론 이 꼭지점에서 최대값인 건 모든 실수 범위일 텐데, 그러면 이 꼭지점의 x좌표가 마이너스 a랑 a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는지 아니면 마이너스 a와 a의 뭐 범위 이렇게 바깥에 있는지 그거를 먼저 확인한 다음에 식을 세워야 할 것 같네. 그러면 얘의 꼭지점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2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꼭지점을 나타내보면 마이너스 4분의 a 이렇게 제곱 나오고 5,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니까 플러스 8분의 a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꼭지점의 x좌표가 4분의 a인 거거든. 지금 4분의 a는 지금 마이너스 a와 a 사이에 들어갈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지. 되니? 그렇기 때문에 최대값은 그냥 꼭지점의 y좌표인 5 플러스 8분의 a제곱이라고 쓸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4분의 a랑 가장 먼 값일 때가 최소겠지. 그럼 a랑 마이너스 a 중에 4분의 a랑 가장 먼 값은 마이너스 a겠지. 가장 차이가 멀잖아. 그러면 2차 함수 fx는 x 대신에 마이너스 a를 넣었을 때가 최소값이 되겠지. 그래서 이 x 대신에 마이너스 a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식을 세우게 되면 마이너스 2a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5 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3a의 제곱 플러스 5가 되겠네. 문제에서 둘의 합이 마이너스 13이라고 했으니 둘을 그대로 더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3a의 제곱 플러스 5, 요게 마이너스 13이다 하면 이제 a 값이 나오게 되겠지. 얘는 요 a 있는 친구를 우변으로 보내고 얘를 이렇게 좌변으로 보내서 정리하면 3a의 제곱 마이너스 8분의 a의 제곱이 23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거는 그냥 계산하면 이게 8분의 8, 3, 24, 23a의 제곱이 23이다 이렇게 나오네. 그럼 a의 제곱이 8인 거지. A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가 나올 수 있고 양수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값만 취해서 a는 2 루트 2가 답이 되겠네.